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야고보서는 행하는 믿음이 살아있는 참 믿음이다 가르치며 교훈합니다. 앞에부터 이어져 오는 내용은 말씀을 들을 뿐 아니라 말씀을 듣고 그 들은 말씀대로 행하며 살아내는 삶, 그게 행함이 있는 믿음, 참으로 살아있는 믿음이 된다 말씀을 합니다. 오늘 본문으로 들어오면 이 땅 가운데 사는 인생들의 두 가지 길을 대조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한 가지는 위로부터 오는 지혜를 따르는 삶이고 다른 하나는 땅에서 난 지혜를 따르는 삶이다 말씀합니다. 위로부터 오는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겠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살아가는 삶이 있고, 땅에서 난 지혜는 우리 육의 소욕을 따라 죄된 그 속성들을 따라 어, 죄성을 가진 어, 죄된 지배 속에 있는 세상의 방식과 세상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것, 그걸 땅에서 난 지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결국 앞에 이야기한 <clears throat> 행하는 믿음, 참 믿음, 말씀을 들으며 행하는 삶, 그 삶이 바로 오늘 본문에 설명하는 위로부터 오는 지혜를 따라 사는 삶이다 말씀을 하는 거죠. 두 가지 대조를 보면서 오늘 우리의 삶을 좀 비추어 보시면 좋겠네요. 우리는 다 나름대로 지혜롭게 선택한다고 생각하면서 선택하고 살아갑니다. 올 한 해도 그 수많은 선택과 수고와 상황과 일들 속에 오늘 이 마지막 주일 여기까지 이르렀네요. 우리의 선택과 우리의 마음에 품은 것과 우리의 삶을 다시 말씀으로 좀 비추어 보시며 나는 땅에서 난 지혜로 사는 인생인지 위로부터 오는 지혜를 쫓아가는 자인지 다시 한번 분별하고 새롭게 결단하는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땅에서 난 지혜의 중요한 특징 하나를 이야기하는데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는 것, 이게 땅에서 난 지혜의 특징이랍니다. 여기서 독한 시기라고 번역하는 이 시기, 시기 질투 우리 많이 이야기하죠. 시기 질투, 이것은 원래 그 시기와 시기라는 단어, 질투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이렇게 들여다보면 굉장히 이 강렬한 감정, 강한 감정이라는 의미가 그 속에 사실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 강렬한 감정이, 시기나 질투는 어디서 기인을 하느냐 하면 이기심에서 기인을 합니다. 내가 주인 되고 내 것, 내 편, 나를 위한 것, 내 이익이 될 것, 내 집단, 내 그룹의 이익이 되어야 하는 것, 여기에 사로잡힌 마음이죠. 거기에 사로잡혀서 일어나는 강렬한 감정들, 이게 시기, 질투에 들어있는 의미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우리 보통 시기, 질투 그러면 사람들 관계에서 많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누구를 좋아하는데, 내가 A를 좋아하는데 이 A는 B를 좋아해요. 그때 보통 시기하고 질투한다고 많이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그때 일어나는 이 감정들을 우리가 지금 말씀드린 이 표현들로, 이 의미들로 풀어보면, 내가 좋아하는데, 내가 좋아하면 지도 나를 좋아해야 되는데, 그렇죠? 당연히 내가 좋아하는 것처럼 A도 나를 좋아해야 되고, 내게 정성을 쏟아야 하고, 내게 마음이 향해야 하고, 그 마음이 강하게 그 마음에 사로잡혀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강렬한 감정이 일어납니다. 어떤 강렬한 감정이 일어나느냐 하면 때로는 A에 대해서 미움이 강렬하게 일어납니다. B에 대해서, A가 좋아하는 B에 대해서도 미움의 감정이 강렬하게 일어납니다. 미움만 아니라 이 강렬한 감정은 때로는 집착으로도 일어나고요. 때로는 욕심으로도 나오고요.
때로는 원망으로도 이어지고요. 분노로도 이어지고요. 이런 강렬한 감정에 사로잡히는 것. <clears throat> 이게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지금 시기, 질투의 모습이라고 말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런데 사람에 대한, 관계에 대한 것만 국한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 시기와 질투는. 이 강렬한 감정은 때때로 소유에 대해서도 동일할 수 있죠. 내가 가지고 싶은 게 있는데 나는 없는데 저 사람은 갖고 있어요. 어떤 지위, 어떤 영향력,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 반응, 내가 소유하고 싶고 내가 가지고 싶은데 나는 없는데 저 사람에게는 있어요. 동일하게 강렬한 감정이 일어나는 거죠. 괜히 그 사람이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는데 그 사람이 미울 수 있고, 내 뜻대로 반응을 나타내지 않는 그 대상에 분노가 일어나기도 하고 원망이 일어나기도 하고 그 감정에 사로잡히는 거죠. 상황에 대해서도 동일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와 질투라는 건 우리가 원래 생각하는 시기, 질투라는 개념을 좀 벗어나서 상황이 일어나요. 내게 어려운 상황, 문제가 되는 상황이 있어요. 그런데 그 상황을 대하는 나의 마음과 태도가 나에 사로잡히는 거죠. 나의 자존심, 나의 욕심, 내 이상에 충족되지 않는 불만족, 이 나와 나의 욕구와 나의 욕심, 여기에 사로잡혀서 일어난 상황에 대해서 강렬한 감정이 일어납니다. 강렬한 낙심이 일어나기도 하고 우울에 사로잡히기도 하고 짓눌리기도 하고 누구에겐지 모를 분노가 일어나고, 사실 그럴 때 분노는 어떤 특정한 대상이 없는 분노이기도 합니다. 분노가 일어나기도 하고 자기 연민에도 사로잡히기도 하고 괜한 피해의식에도 붙들리고 강렬한 감정들이 일어납니다. 포괄적으로 보면 이것 또한 지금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시기와 질투에 해당되는 모습이 되는 거죠. 중요한 건 나예요. 나에게 사로잡혀서 나의 욕심, 나의 가치, 나의 감정, 나의 생각, 이것에 사로잡혀서 부정적인 감정, 강렬한 부정적인 감정에 사로잡히는 상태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거기서 더 나가면요, 그 부정적인 감정을 풀어내는데 다툼이라는 방법이 동원되기도 합니다. 빼앗든지 탈취하든지 아니면 공격해서 깔아뭉개버리든지 아니면 가치를 폄하시키든지 거기에 이어지는 것이 자랑, 교만과 거짓입니다. 나 스스로 높아져 버리는 거예요. 무시해버리거나 아니면 내, 내 가치나 내 입장으로 깔아뭉개버리거나 공격해버리거나 쏘아버리거나 아니면 거짓으로 합리화하거나 내 속은 막 이랬는데 겉만 거짓됨으로 포장하거나 다양한 이 모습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십육 절에 가면 <clears throat> 이 결과를 뭐라고 말하냐면 혼란과 악한 일, 악한 결과, 악한 열매를 거두게 된다 말합니다. 여기에 사로잡히고 이 방법에, 이 방법을 선택하고 나아가는 그 길은 결국은 혼란함을 초래한답니다. 관계 속의 혼란함뿐 아니라 내 영적인 혼란함, 내 인생의 혼란함, 빙빙 돌아가는 시행착오, 그것들이 결국은 그 길에서 나타나는 결과들이 되는 거죠. 악한 것을 열매 맺는답니다. 죄를 짓는다 보다 좀 더 포괄적인 겁니다. 나쁜 열매들, 좋지 않은 열매들의 열매들이 삶에 나타나는 거죠. 묶여있는 삶, 사로잡혀 있는 삶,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는 삶, 짓눌린 삶, 애쓰고 수고한 것에 결과를 거두지 못하는 삶, 다양한 결국 땅에서 난 지혜라고 하는 것들을 쫓아가는 그 인생은 자꾸만 이렇게 빙빙 돌게 된다고 말씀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십오 절은 이것들은 위에서 난 게 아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게 아니다 말합니다. 그러면요, 정욕에서 난 것이라 말합니다. 정욕은요, 죄된 욕심 이야기합니다. 우리 육의 죄된 욕심에서 나온 것들이다. 그렇죠. 앞에 계속 말씀드렸죠. 거기가 관점인 거죠. 거기에 붙들려서 그 중심에 사로잡혀서 감정도 마음도 선택하는 길도 방법도 거기서부터 지금 나오고 있는 것들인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더 이야기하는 것이 십오 절에 그것은 귀신의 것이다. 사탄과 악한 영들의 것이다. 그 이야기죠. 사탄과 악한 영들에게 속한 것이다. 그 이야기도 되고요. 또 한편으로는 사탄과 악한 영들이 그것을 이용한다 하는 겁니다.
그 감정을 이용해서 시험에 들게 하고, 그 강렬한 감정들을 이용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죄를 결정하게 하고, 불의한 것들을 쌓아가게 하고, 자꾸만 그것들이 하나님 싫어하시는 것, 하나님과 멀어지는 길들로 이 악한 영들이 사용한다라고 말한 거죠. 그래서 귀신의 것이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요, 우리의 마음에는 이런 것들이 품어지지는 않습니까? 나, 이기적인 욕심, 이기적인 감정, 아니면 나의 가치, 나의 감정, 나의 생각, 나의 방법, 이것에 사로잡혀서 때로는 강렬한 감정들이 우리 가운데 우리를 지배하는 것으로 나타나는 자리는 없는지요? 그로 인한 다툼이나 상함으로 나아가지는 않는지요? 때때로 이 다툼은 대상이 없는 다툼도 있습니다. 혼자 상하는 거죠. 때때로 전도서에 보면 때때로 이런 다툼은 하나님과의 다툼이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거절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이런 원인들로 인해서 다툼으로 아니면 교만으로 <clears throat> 거짓으로 진리에 반하는 그러한 길들로 혹시 우리가 나아가게 하는 그러한 자리, 그러한 모습들 오늘 우리에게 있지는 않는지요. 한 해를 살아오면서 내가 어떤 강렬한 감정에 사로잡히고 묶였던 경험이나 체험들이 혹시 오늘 이 말씀으로 좀 비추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원인과 그 중심에 나라는 이기적인 자, 이기적인 욕심, 때로는 나를 위한 내 어떤 욕구와 가치에 매이고 사로잡혀서 빠져들고 짓눌리고 그랬던 자리들은 혹시 없는지, 거기서 파생되는 결정과 거기서 연결되는 길들은 결국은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길로 선택하기 어렵게 만드는 상황들이 되곤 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러면 그런 감정들이 일어날 수 있죠. 그런 상황들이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죠. 그럴 때 이것들을 버리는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라고 말씀하는 거죠. 이런 것들을 중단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을 멀리할 수 있는 것, 떠나는 것, 떠나는 결단, 버리는 결단, 그 감정이든 생각이든 그 방법이든 그것을 중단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오늘 예배하시는 성도님들, 혹 우리 안에 이런 것들이 진행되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까? 불쑥불쑥 일어나는 그러한 모습들이 있습니까? 땅에서 난 지혜를 쫓아가는 삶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결과는 혼란이랍니다. 그 결과는 나쁜 열매들을, 우리 인생의 나쁜 열매들을 맺게 한답니다. 시행착오나 돌아가는 것이나 낙심이나 불행이나 관계의 손상이나 단절이나 하나님과의 멀어짐이나 악한 열매, 나쁜 열매를 맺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들 그런 것에서 떠나며 버리며 결단하며 새롭게 하는 귀한 은혜의 삶들 우리 모두에게 새롭게 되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면에 그것과 대조되는 <clears throat> 위에서 난 지혜를 이야기합니다. 앞에 쭉 일 장, 이 장 연결해 온 논지대로라면 말씀을 따라 살아내는 삶이 되는 거죠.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의 진리로 살아내는 삶. 우리는 말씀과 함께하는 삶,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을 굉장히 어떤 면에서는 추상적으로 많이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삶은 굉장히 구체적입니다. 어떻게 구체적이냐면 우리의 모든 결정들이 이거냐 이거냐에 달려 있습니다. 수많은 결정들, 우리가 결정하고 택하는 선택과 방법들이 결국은 땅에서 난 지혜를 쫓아가냐, 내 욕심에서 나오는 그 길을 쫓아가냐, 내 이기심, 스스로를 사랑하고 보호하는 자기애에 빠진 그 길을 쫓아가냐, 아니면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겠다고 하는 거냐. 이 두 가지 결정이 결국은 이 두 가지 중에서의 선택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위에서 난 지혜 십삼 절은 온유함으로 선을 행하는 것이랍니다. 온유함은 따스함과 부드러움입니다. 앞에 이야기했던 강렬한 감정, 독한 시기라고 번역되어 있는 이 강렬한 감정과 굉장히 대조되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께 속한 강렬한 감정도 있습니다. 선한 강렬한 감정도 있어요. 은혜에 깊게 붙들려지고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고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이 확 솟아나고, 예, 얼마든지 하나님께 속한 강렬한 감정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선함은 늘 온유함으로 행하는 것과 연결되어 있다고 말하는 거죠. 온유함이 선을 이루어지게 하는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모세를 보고 <clears throat> 성경은 지면의 온유함이 모세보다 승한 자가 나은 자가 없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타고난 성품에 대한 이야기가 분명히 아니에요. 타고난 성품대로라면 모세는 이미 온유함에서 실격한 사람이에요. 우리 잘 아시잖아요. 사십, 나이 사십억 안에 자기 민족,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보고 혈기가 일어나서 때려 죽여서 모래 속에 파묻어버린 사람이 모세예요. 그런 사람은 어떻게 온유하다고 봐요? 하나님의 약속의 돌비를 들고 내려오다가 금송아지를 놓고 막 뛰놀고 하나님이라고 섬기고 있는 이스라엘을 보고 하나님이 주신 돌비를 내려쳐서 쪼개버린 사람이 모세예요. 그 모습과 현상으로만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리는 온유함이 아닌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이야기하시는 이 온유함은 하나님 때문에예요. 자기가 타고난 본성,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성격, 성향, 이것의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 때문에 자기의 감정을 다스리는 자예요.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그래서 자기의 감정을 다스리는 이들, 다스릴 수 있는 이들, 그들을 온유하다고 말하는 거죠. 하나님으로 인해, 앞에 이야기한 것과는 너무 대조적이죠. 나로 인해 이 강렬한 감정에 사로잡힌 이들이 독한 시기에 사로잡힌 이들이에요. 그런데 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 위에서 난 지혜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 때문에 그 감정들을 다스려낼 수 있는 사람들이 정말 위에서 난 지혜로 살아가는 이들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때문에 그 감정을 다스리며 하나님의 선을 결정하고 행하는 이들, 이게 위에서 난 지혜로 사는 것이라 말씀하는 거죠. 십칠 절에는 이 지혜의 특징이 쭉 나열되면서 소개됩니다. 먼저는 성결하고, 성결하다는 건 거룩하고 깨끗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깨끗하고 순전해요. 탁하지 않아요. 맑아요. 투명해요.
탁하고 흐려서 그 속에 무슨 생각을 하는지, 무슨 꿍꿍이를 꾸미는지, 아니면 생각과 더러운, 더러운 생각과 더러운 계략으로 자꾸만 그 속이 가득 차 있는 것, 그거 아니라는 거죠. 그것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라고 말하는 거죠. 깨끗한 생각, 순전한 생각, 맑고 투명한 마음과 삶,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지혜다 말합니다. 다음은 화평하답니다. 화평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랍니다. 다툼을 일으키고 다툼을 이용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랍니다. 관용이 하나님의 지혜랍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관용하는 마음이래요. 참아주고 양보해주고, 관용은 자꾸 마음을 넓게 품는 거죠. 받아줄 수 있고 품어줄 수 있고. 반면에 편협됨과 이기적인 마음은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양순하답니다. 어질고 순한 마음, 이게 양순이죠. 거칠고 적대하고 상하게 하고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랍니다. 긍휼히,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하나님의 지혜의 특징이랍니다. 약함을, 권고함을, 사람들의 그것들을 이해해 줄 수 있고 품어줄 수 있고 용서할 준비를 갖추어가고 그런 것들이 하나님의 지혜, 위로부터 오는 지혜의 특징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지혜는 선한 열매를 맺는답니다. 앞에 땅에서 난 지혜는 악한 열매를 맺는 것과는 대조적으로 하나님의 지혜, 위에서 난 지혜는 선한 열매를 맺는데요. 우리 잘 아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후에 이야기하는 성령의 열매같이 기쁨을 맺고 평강을 맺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귀한 은혜들을 열매 맺고 복을 열매 맺고 자유로운 열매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사랑의 부요함이 가득한 그 열매들이 나타나고 그런 열매를 맺게 된다 말씀합니다. 편견과 거짓이 없는, 땅에서 난 지혜는 거짓으로 가리고 꾸미고 뭐 속이고 거짓으로 포장하고 과장하고 축소하고 그런 것과는 달리 거짓 없는, 다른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꾸미는 모습이 아니라 내 안에 품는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이 진실되게 드러나는 그러한 삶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의 삶이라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십팔 절, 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는 결국 화평으로 심기워져서 의의 열매를 거두게 되는 거다 말씀합니다. 화평으로 심는다는 건 하나님의 지혜는 화평으로 심는 거다라는 거죠. 화평이라는 땅에 하나님의 지혜라는 씨가 심기워져서 하나님의 의라는 열매가 맺어진다 말씀합니다. 다르게 말하면 화평으로가 아니면 의를 심는 것 같은데, 지혜를 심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의가 거두어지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나는 의를 심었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 옳은 것을 심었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아니면 자꾸만 왜곡되는 결실과 열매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오늘 우리 안에 우리 안에 품은 마음과 생각이, 우리가 결정하며 나아가는 삶의 길이 위에서 난 하나님의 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고 긍휼을 기여기고 거짓 없는 진실로 행하며 하나님이 정말 옳다고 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길로 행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원이, 출발점이 이 두 가지는 완전히 다릅니다. 앞에 이야기한 땅에서 난 지혜는 출발이 나입니다. 나의 감정, 나의 입장, 나의 이익, 나, 내가 땅에서 난 지혜의 출발점이면 하늘에서 난 지혜, 위에서 난 지혜, 하나님의 지혜는 출발점이 하나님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진정으로 위에서 난 지혜로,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해지며 가장 선한, 아름답고 복된 열매를 맺는 귀한 삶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나는 무엇을 심으며 어떻게 심으며 내 인생을 경영해 왔는가 좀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나의 집중된 이기심으로, 또 아니면 그 감정들로 편협됨이나 집착이나 미움이나 혼란이나 악함이나 이런 것들 심으며 거두며 혹시 나아온 모습들이 우리에게는 없으신가요?
오늘 다시 한 번 더 말씀에 비추어 보며 화평으로 하나님의 의를 심으며 내 영혼과 내 마음과 관계와 삶 속에 정말 하나님의 의의 열매들을 거두며 누리며 살아가는 귀한 은혜의 인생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